안 뽑은다면은 그쵸? 츠바키 키운다고 아마 슬펐겠죠? 가성비가 좋아.
先行弾。
좋아요.
君たちにプレゼント。連続射撃。
뿅뿅뿅뿅.
大事に使ってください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クリア。前進します。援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先行弾投下します。恨みはないけど覚悟して。具合の悪い方から順番に。君たちにプレゼント。
둘이 바꾸는 것도 괜찮겠다.
そう打つように緻密に。
됐어요.
先行弾投下します。
자, 수이나 기본스킬 던지겠죠? 좋아. 잘 버텼다. 잘했어. 잘 싸웠다. 이거 그냥 위를 노려야 되나? 아 근데 어차피 위 노리는 게 나을지도? 이거 밀리는 거 거지 같은데 좀? 더 민다. 아 얘는 안 밀리지? 상관없다. 첫 패턴은 요게 제일 나은 것 같고.
私に任せなって。
그러니까 이 카드리트가 제일 개같아 진짜.
あとはお任せ。私に任せなって。
자, 요거거든요. 됐어요. 아 근데 뒤로 밀리는 게 좀. 20.
私に任せなって。
오케이. 넘어뜨렸어요. 넘어뜨렸어요 일단. 자, 이렇게 넘어뜨리면은 이제 다음 기둥 패턴이 씹히면서
準備は万全ですから。
覚悟しろ。得意反射どもめ。
맞네. 맞네요. 이거는 확정이다. 그냥 이거는 확정이네요. 이 정도면은. 지금 여러 번을 했는데도 계속 이 상태면은 이거는 확정이다, 확정. 저거 기둥 패턴 씹으면은 기둥 안 나오는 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반피 이하 때 이제 안 나오거든요, 기둥. 그냥 해가지고.
当たったらラッキーってことで。
이거는 확정이에요.
分析完了。弱点把握済みですか。私に任せ。
여기서부터 이제 딜하면서 그냥 호신만 돌려야 돼. 아, 뭐야. 치유만 돌려야 되겠다. 이거 어차피 넘어지거든요? 후복기 쏘면은.
準備は万全ですから。
자.
私に任せなって。ここまでやる。
아, 드디어 부캐도 인세인 하는구나, 그래도.
うわー。適当で勝っちゃったな。
아까보다 점수가 안 나온 거는 뭐, 다른 게, 뭐야, 다른 차이가 있는 거겠죠? 이건 뭔가 다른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는 2340까지 나왔던 것 같은데, 아까는 어떻게 한 거지? 아무튼, 좋습니다.